자, 이번 차시는 우리 슬세 159페이지 가시면 이제 공급시기입니다. 공급시기. 부가가세 공급시기. 예, 법인세는 뭐 귀속시기, 소득세는 수입시기라고 부르는 어떤 기간 귀속을 구분하는 거죠. 사실 부가세법의 중요한 의미는 이제 공급시기에 세금계산서 발급을 해야 됩니다. 그죠? 그때 세금계산서 발급할 때 적히는 금액이 공급가액이고요. 그래서 공급시기는 여러분 계산 문제 풀 때 과표 계산 문제에서 공급시기가 연결돼서 되게 중요한 의미를 띱니다. 그래서 세금계산서 발급되는 어떤 시기에 적히는 금액들을 합계를 해서 1기냐 2기냐 과표를 구하시오. 계산 문제가 형성되기 때문에 같이 생각을 좀 하시면 되는 내용이고요. 재화와 용역의 공급시기로 구분하고 또 공급시기는 특례라고 하는 것도 있지 않습니까? 그죠? 양이 꽤 됩니다. 그래서 기본만 좀 훑어볼게요. 자, 일단 공급시기라는 규정은 이제 세금계산서 발급하는 시기, 그때 거래징수 해야 되는 거고요. 이거 놓쳐버리면 가산세 부담을 진다든가 제재가 가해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예외로 특례가 나오고 뭐 선발급 세금계산서 등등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그죠? 일단 서설은 읽어봤고 공급시기 중에 재화 쪽 먼저 보시면 원칙은 뭐 재화는 이동이 필요하면 인도되는 때 인도일, 이동이 필요하지 않으면 이제 상대방이 소비가 되려면 이용 가능한 때, 이때 소비가 이루어질 거니까 이때부터. 그래서 이동이 필요하면 인도일, 이동이 필요하지 않으면 사용 가능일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외에는 이제 공급이 확정되는 때라고 돼 있네요. 이제 거래 유형별 공급 시기. 자, 그냥 훑어보시는 거지. 딱 해서 거래 유형별 공급 시기를 써보시오 이렇게 물어볼 가능성 높지 않죠. 상황별로 이제 하나씩 하나씩. 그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장기 할부라든가 아니면 중간 지급 조건부라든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은 이제 밑에 하단에 있는데, 그런 것들을 좀 비교하는 형태로 준비하는 거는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일반적으로는 이제 요거는 그냥 일반 원칙 따라가는 겁니다. 현금 판매, 외상 판매, 단기 할부. 단기 할부일 때는 뭐 인도일 또는 사용 가능일. 상품권 아시다시피 이제 현물과 교환할 때, 그죠? 실제 해당 재화가 인도되는 때, 그죠? 상품권과 구두를 바꿔갈 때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떤 조건이나 기한을 붙여서 이제 판매가 됐다면 당연히 뭐 시용 판매 같은 거가 되겠죠. 그리고 열흘 내 뭐 20일 내 이렇게 기간 정해서 그 기간 내에 반품이 들어오지 않으면 판 걸로 볼게요라고 어떤 조건을 붙여놓은 거, 기한부 등등. 이거는 조건 성취로 판매가 확정되는 때라고 하는 거죠, 그죠? 또는 기한 지나 판매가 확정되는 때라고 하기도 하고요. 다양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래쪽에 기한 지나 판매가 확정되는 때, 기한부 판매 이런 것들 좀 구체적으로 돼 있고요. 재화의 공급으로 오는 가공, 주요 자재를 부담했나 보다. 그죠? 그럼 재화가 됐다. 그럼 가공된 재화를 인도하는 때가 돼 있고요. 주요 자재를 전혀 부담하지 않았어요. 그럼 용역조로 가서 역무 제공 완료돼 있죠. 그래서 주요 자재를 전혀 부담하지 않으면 옷 다 만든 날 이렇게 했죠. 그리고 주요 자재를 부담해버리면 재화가 돼버리면 가공된 옷을 넘겨준 날, 가공된 재화를 인도하는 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좀 표현을. 자, 사실 좀 외우다시피 좀 하시면 해놓으시면 다양하게 어떻게 출제가 될 때 껴서 이제 우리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문제를 내보고 하면 이 표현을 막 처음 들어본 표현을 막 만들고 막 그래요. 그래서 이 표현을 정확히 하는 것들을 이제 하셔야 됩니다. 가공된 재화를 인도하는 때 돼 있다.
재화의 공급의제 안에서는 이제 우리 지난 차시에서 봤지만 반출일, 증여일, 폐업일, 반출일, 증여일, 폐업일, 그 외에는 사용 소비되는 때 이렇게 돼 있죠. 자판기는 현금을 꺼내는 때 돼 있고요. 알고 있고요. 자, 요거 이제 여기 장기 할부하고 중간지급 조건부 등등. 완성도 기준 지급 또는 공급 단위 구획화수 계속적인 공급 이런 것들은 다 약정일, 약정일. 자, 대가의 각 부분 받기로 한 때라고 돼 있죠. 이때 과표는 약정액이 됩니다. 그때그때 받기로 한 대가의 각 부분이 과표가 된다라고 돼 있어요. 자, 이렇게 이게 만만한 듯 보여도 일단 막상 적으려고 한다면 또 안 되니까 잘 한번 대비를 해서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말씀드린 대로 장기 할부하고 중간지급 조건부 이런 건 이제 구분하는 건 당연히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장기 할부와 중간지급 조건부는 다 약정일로 가는 게 공급시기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 안에 장기 할부와 중간지급 조건부를 구분해서 써야 된다. 계산 문제 풀 때 여러분들 인도를 언제 하지 먼저 따지죠. 인도 후에 대금 쪼개받으면 장기 할부고요. 인도 전에 대금 쪼개받으면 이제 중간지급 조건부로 판단하는데 장기 할부는 할부 요건 2회 이상, 그다음 기간 요건이 인도의 다음 날부터 마지막 할부금 지급기일까지가 1년 이상이면 장기다라고 돼 있고 1년 미만이면 단기가 되는 거죠. 그죠? 됐다. 그다음 아래쪽 가시면 이제 중간지급 조건부는 인도 전에 대가를 3회 이상이다. 계약금 포함 3회 이상입니다. 즉 계약금 외의 대가를 구분 징수한다고 돼 있기 때문에 계약금 포함 3회 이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계약금 지급 약정일 다음 날부터 인도일까지가 6개월 이상이 돼야 된다. 이건 6개월이네요. 얘는 1년이고요. 그죠? 이렇게 돼 있다. 다른 점들. 자, 얘들은 다 원칙은 약정일, 약정일날 공급식으로 봅니다. 이때 발급도 한다라고 돼 있는데 예외들이 막 나옵니다. 장기 할부에 대해서도 예외가 약정일날 공급식으로 하면 되는데, 자, 만약에 그럼 약정이니까 장기 할부는 자, 할부 대금을 쪼개서 이렇게 딱 하면 그때그때 약정일, 약정액, 약정일, 약정액 100에 10, 100에 10, 100에 10, 100에 10 이렇게 하는 거죠. 그죠? 그런데 얘가 선발급을 해버리면, 선발급은 하단에 나오지만 선발급 세금계산서가 발행이 되면 이 선발급은 대금 수령, 대금 지급 요건이 있는 경우와 없는 경우를 구분하는데, 자, 장기 할부나 계속 공급은 대금 수령을 따지지 않고 선발급하면 다 인정하죠. 선발급하면 그 발급을 먼저 하면 그 발급한 때가 공급시가 되는 겁니다. 이런 특례가 적용이 됩니다. 이때 대금 수령 여부를 불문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7일 내, 30일 내 이렇게 돼 있는 그 내용, 하단에 나오는 그 내용인데, 그때 얘는 대금 수령 요건을 따지지 말고 만약에 장기 할부인데 이거를 땡겨가지고 먼저 선발급을 다 이 땡겨서 다 해버리면 그러면 그때가 공급시가 되면서 인정이 된다는 겁니다. 돈 나중에 받더라도 안 따지고 선발급 다 인정되는 예외에 들어가 있고요. 중간지급 조건부는 역시 중간지급은 이제 인도를 이때 하는데 그 전에 대금을 뭐 계약금, 중도금, 잔금 이렇게 받고 마지막에 인도하는 그런 케이스 아니겠습니까?
여기 예외사항이 보시면 인도를 하는데 인도가 이제 땡겨져 이때 인도한 거야. 그리고 약정된 날짜가 뒤에 도래합니다. 인도일 뒤에 도래한 약정일은 인도로 땡긴다. 요게 또 하나의 특례 예외가 되는 거네요. 이런 식으로 예외까지도 다 정리해서 두 개 비교해서 기본적인 장기할부 요건과 중간지급 조건부 요건을 잘 비교 설명할 수 있게 만드시고요. 그 안에 세부적인 내용도 잘 비교해서 요 단독으로 두 가지 같이 비교하는 형태의 문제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잘 한번 잡아보세요. 자, 수출 쪽은 영세일 쪽에 나오는 얘기로 일단 공급 시기만 가지고 한다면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선적 같은 거 하는 일반적인 수출은 선적일 돼 있고 중개무역 방식도 선적일이고 위탁 판매 방식의 수출은 공급가격 확정일로 돼 있고요. 마찬가지 위탁 가공무역 방식 수출 이런 것들은 인도일, 외국인도 수출도 인도일. 여기 이제 원료 반출도 있죠. 원료 반출이라고 하는 거, 원료 반출에 대해서도 인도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정리하시면 좋겠네요. 수출재화 쪽만 공급 시기를 별도로 정리해놨고요. 기타 이제 우리 수출은 선적일, 수입은 수입신고 수리일 이렇게 외웠던 거. 수입은 수입신고 수리일. 그다음에 위탁매매와 리스 거래가 약간 특이한 걸로 상황을 만들 수 있는데 위탁매매는 뭐 최근에 출제가 돼서 요거하고 신탁을 좀 비교해가지고 나왔고요. 그래서 이제 위탁매매는 아까 저 시용 판매는 뭐였어요? 시용 판매는 이것도 시용 판매와 위탁 판매는 법인세, 소득세, 부가가치세, 회계가 다 같습니다. 그래서 위탁 판매는 수탁자 판매 기준이잖아요. 수탁자가 언제 팔았니? 라고 하는 걸 따진다. 그럼 위탁자가 있고 여기 수탁자가 있고, 그래서 위탁자가 수탁자한테 위탁을 해가지고 얘가 팔았다라고 하는 거죠. 공급을 했다. 그럼 이때 얘를 기준으로 공급식 따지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이제 상대방한테 이렇게 할 때 이때 이거 발급하는데 공급자는 얘로 끊어야 되는 거지. 생계안서에 얘는 자기 번호를 비고란 같은 데다가 덧붙여 적는다라고 돼 있지 않습니까? 그죠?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거다 이거죠. 근데 위탁자가 수백 명이고 얘가 한 명이다라고 했을 때 그때는 누구 걸 파는지를 얘가 애매해서 몰라. 그런 경우 돼버리면 관리가 안 되니까 위탁자를 알 수 없는 경우다. 위탁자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러면 이때는 여기도 각각 공급으로 본다. 공급 시기를 각각 위탁자와 수탁자 사이에도 요것도 공급으로 봐서 공급시기 판단한다고 돼 있는 거 하나. 그 다음에 리스 같은 경우는 뭐예요? 리스는 여기에 이제 리스 방식으로 했을 때, 그죠? 여기 이제 리스 회사가 있고요. 회사 시설 대여 회사죠. 리스 회사가 있고요. 시설 대여업자, 시설을 대여한 업자. 그 다음에 리스 이용자가 있지 않습니까? 이용자가 시설 대여업자한테 우리 나 필요한 거니까 이렇게 해서 뭔가 리스해 주세요라고 하면 여기 이제 필요한 거를 공급자나 아니면 세관장으로부터 수입이면 이렇게 해서 받아가지고 이렇게 넘어가는 경우다. 이게 일반적일 텐데요. 얘들이 리스 회사가 다 면세야. 면세다 보니까 요게 매입세액이 공제가 안 됩니다. 안 된 상태에서 이렇게 리스 이용자한테 주고 리스 이용자는 이걸 이용해가지고 다시 과세가 된다 케이스가. 그러면 누적 효과 등의 문제가 또 발생하지 않습니까?
그죠? 결과적으로 쭉 합쳐보면 얘가 면세사업자니까 매입세 공제 안 되고 와서 리스해가지고 얘가 이용자가 이용해서 새우깡을 만들면 새우깡은 과세가 되는데 이런 문제가 또 발생하니까 그러지 말고 어차피 얘가 이제 이용할 거라면 이렇게 직접 공급한 걸로 봐서 이때 이거 발급도 하고 해버리면 얘가 과세사업자니까 얘가 매입세 공제 받으면 누적효과 등의 문제가 발생하지 않잖아요. 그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시설대여회사로부터 시설 등을 임차하고 공급자 또는 세관장으로부터 세관장부터 직접 인도받는데 이렇게 직접 인도받는 경우라면 이때는 공급자 또는 세관장으로부터 직접 받을 그 시기로 공급시기 판단하고 이때 이거 발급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리스 거래 이렇게 해서 공급시기 관련된 재화 쪽에 대한 내용을 정리했고요. 용역 쪽의 공급시기는 일단 뭐 어렵지 않지. 용역은 역무 제공 완료일, 역무 제공일, 완료일 또는 뭐 권리 사용일로 돼 있다. 기본 원칙이 역무 제공 완료일로 보시면 돼요. 여기 있죠. 역무 제공 완료일. 근데 또 장기 할부, 중간 지급, 완성도 등등이 또 있습니다. 얘들은 또 역시 약정일이나 약정액이 과표가 되면서 이때 이때 끊는다. 그죠? 약정된 날짜에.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공급단위 구획할 수 없는 계속 공급. 안에 뭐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여기 안에 임대. 임대가 들어가는 거지. 임대. 공급자는 계속 공급하고 있는 거야. 임대. 그러면 세입자들은 뭐 하루하루 쓸 때마다 돈 내는 것이 아니라 일정 기간 동안에 임대 계약을 체결하고 이제 건물주는 계속 공급하고 있는 건데 이거는 그럼 계속 공급이니까 계속 생겨서 발급을 할 거냐? 아니다. 그래서 얘는 약정된 날짜에 그때그때 끊자라고 했던 건데 근데 약정일 날 끊어야 되는데 이게 봤더니 아래쪽에 자, 두 개 이상이 걸쳐서 이제 제공하고 하는 그 선후불 임대료야. 선후불 임대료. 그러면 이게 계속 공급하는데 계속 공급하는 거에 대해서 어떤 기간을 정해서 니네가 약정된 날짜로 해서 이때 이때 하자고 하는 건데 약정 자체가 한 방에 처음에 한 방에 나중에 이렇게 돼버리면 야 이거 너무 한쪽이 몰리잖아. 이때는 부가세 신고할 때마다 그 기간별로 세금 내. 이런 식으로 해서 자, 각 기간 종료일이 되는 거지 이제. 각 기간 종료일. 3월 말, 6월 말, 9월 말, 12월 말. 이런 논리를 잘 가져가셔야 돼요. 자, 임대 그러면 아 공급단위 구획할 수 없는 계속 공급이니까 이때 약정일로 가는 게 맞아. 그러면 임대료 그러면 매달 매달 뭐 말일날 지급하기로 약정했다면 매달 말에 세금에서 발급하면서 매달 매달 하는 게 우리 일반 실무잖아요. 그런데 얘가 요거 임대니까 요걸로 가는 게 맞는데 요게 선후불 임대료로 갔다면 약정 자체가 한쪽이 몰렸다고 이런 경우라면 이때는 각 기간 종료일 날 그 기간별로 쪼개갖고 하라라고 돼 있다. 요 논리를 그대로 끌고 가는 것이 이제 뭐예요? 끌고 가는 게 여기에 두 개 이상이 걸쳐서 뭐 시설 이용하고 제공하고 여기 BOT라는 방식도 있고 또는 선불 조건으로 하는 연회비라고 하는 헬스장, 수영장, 상표권 사용 계약 이런 것들이 다 여기 선불 조건일 때 여기 BOT 방식은 후불 조건과 마찬가지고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은 다 각 기간 종료일이 공급시기다라고 되어 있는 걸로 같이 정리했을 거고요. 겸사겸사 간주임대료도 마찬가지 적수계산 등을 각 기간 종료일 날 날짜 지난 것마다 보증금에 대한 적수계산에서 간주임대료 계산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도 각 기간 종료일이다. 각 기간 종료로 가는 것들이 간주임대료, 선후불임대료, 그다음에 연회비, 그다음에 BOT 방식 이런 것들이 다 같은 맥락으로 이어지는 걸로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공급시기 특례입니다. 특례는 선발급하면, 그죠? 선발급하면 좀 전에 얘기했지만 대가 수령이 필요하다와 필요하지 않다와 구분하는데, 자, 먼저 공급시기보다 앞선 날짜에 먼저 끊어달래요. 공급받는 자가. 아유, 그럽시다. 먼저 끊었다. 그러면 그때 인정하는데 이때 먼저 돈 받고 끊어라. 받은 대가에 대해서. 그럼 인정해줄게. 그랬더니 장난하냐? 그러니까 선발급한 다음에 7일 내에 돈 받으면 된다. 장난하냐? 그러니까 또 길게 30일, 30일 이내 하면서 약정이 있을 때 등등 이렇게 해서 요건 충족하면 그러면 대가를 받는 조건으로. 그래서 요때가 공급시기 도래한다. 2기 때, 1기 때 요때 발급을 먼저 하는 거지. 발급 먼저 하는데 돈 먼저 받았대요. 오케이. 7일 내 받았대. 오케이. 30일 내 받았대. 오케이. 이렇게 되는 거지 이제. 이런 식으로 확장해서 선 발급하는 때를 공급시기로 봐줄게. 요게 공급시기 특례가 되는 거야. 공급시기가 원래 여긴데 땡겨서 이때 발급한 때에 공급시기를 땡겨가지고 공급시기에 발급한 걸 인정해줄게. 이게 선발급 특례. 7일 내 돈 받아라, 그 전에 받아라, 아니면 30일 내 받아라, 약정이 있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고. 근데 하나 들어온 게 이제 니은이 여기 마지막이 이게 여기가 6월 30일이면 이때 선발급했대요. 근데 이거는 대금 수령은 안 따집니다. 안 따지는 게 아래쪽으로 가도 되는데요. 어쨌든 그래서 동일한 과세기간 내에 공급시기가 도래하면 이때가 공급시기 도래하는 거야. 얘랑 다르지. 이때는 6월 말 이후에 도래하는 걸 땡겨갖고 이때 끊겠다 그런 개념인데 얘는 공급시기가 도래하는 과세기간 내에만 선발급하면 다 인정할게. 그래서 법인 쪽이 좀 주로 의미가 있다고 했죠. 예정신고를 하니까. 어쨌든 야 그러면 공급시기가 이번 기에 도래하면 그 전에 좀 먼저 땡겨서 끊었다고 다 인정해주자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이게 니은이고요. 대금 수령 안 따지는 것이 아까 얘기했던 장기할부 계속공급. 거기다 하나 추가된 게 선하증권. 선하증권은 보통 선적할 때 선하증권이 발행되면서 선발급 세금계산서가 보통 선발급이 되는데 얘가 선발급이 되는데 보니까 선발급하면 돈을 30일 내에 받아야 되고 등등 요건이 최장 30일인데 이게 외국 항행 용역이니까 외국 배를 통해서 미국에다가 보내주고 등 항행 용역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야. 항행 용역. 이게 보니까 항행 용역은 이제 공급 시기가 원래 역무제공 완료일이니까 미국에 도착해야 되는 거야. 그게 도착해야 되는데 그게 30일 내에 도착하느냐? 아닐 수 있잖아요. 그죠? 불안불안한 거야. 이 용선 계약에 대해서. 그런 문제가 있으니까 선하증권이 발행돼서 확실하다면 외국 항행 용역에 대해서는 이때 선적할 때 먼저 끊는 선발급 세금에서는 자 대금 수령 안 따지고 무조건 인정해 줄게. 다만 뭐 90일 따지고 하는 게 약간 추가적인 요건이 있지만 기본적으로 많이 풀어줘 버린 겁니다. 실무상의 어떤 뭐 불편한 불안한 부분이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배에 짐 실어갖고 날라드릴게요 라고 하는 외국 항행 용역을 제공하는 걸 얘기하는 거야. 그때 선하증권이라고 하는 이제 선사나 이런 데 발행한 선하증권 BL이라고 하는 게 발행돼 있다. 그러면 이거 확실하니까 이런 경우라면 이때는 먼저 선적할 때 선하증권 발행하면서 선발급 세금계산서를 보통 발행하는데 실무적으로 이게 그러면 공급 시기는 언제 도래해요? 쭉 해서 봤더니 30일 딱 저 그 미국에 도착하면 일본에 도착하면 미국이나 멀다 멀다 그럼 기간이 많이 걸린다. 이런 경우라면 이때는 요 요건을 충족하기는 쉽지 않다. 불안불안해. 30일 내 등등. 그죠?
자, 하는 것이 이제 쉽지 않기 때문에 좀 더 길게 해줘라고 요구가 많았고, 그래서 들어온 것이 이제 요게 대가 수령 여부 불문하고 선하증권이 발행된 외국 항행 용역에 대해서는 이거는 선발급하면 다 인정할게. 그 다음에 이제 중간에 공급시 도래하다가 폐업을 했대요. 폐업하게 되면 폐업 이후 도래한 건 폐업일로 해서 땡긴다라고 하는 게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도 특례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공급 시기에 대한 거는 자, 재화, 용역, 그 다음에 특례 나눠가지고 잘 정리를 하시고요. 하나하나 이제 부분 부분이 어디 활용돼 갖고 이제 다른 것도 물론 같이 이제 섞어서 써야 되는 일이 발생하는 여지도 있고 정확한 표현하도록 준비를 하시는 것이 좋겠다. 아셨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좀 길게 봤습니다. 자, 이번 차시 이렇게 마치겠습니다.